안녕하세요. 오늘은 잡다한 진로나라 뮤지컬 배우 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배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멘토님을 모셨는데요. 배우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을 좋아하고 아직도 뮤지컬을 공부하고 있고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은 이동윤이라고 합니다.
와! 아, 동윤쌤, 저는 뮤지컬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을 보러 가는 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예전 같으면은 뭐 두세 달에 한 번씩 좀 뮤지컬을 보러 가는 편이었었어요. 그런 공연을 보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뮤지컬 배우를 인터뷰하게 돼서 아, 좀 기분이 너무 좀 좋네요, 저는. <laughs> 많이 떨리세요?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친구들에게 뮤지컬 배우는 어떤 사람인지 어떤 직업인지 좀 가볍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은 연기, 노래, 춤 등 이제 여러 가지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즐거움과 뭐 재미, 감동, 신나는 흥 이런 거를 선사하는 연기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뮤지컬이 진짜로 연기, 춤, 노래 이렇게 다 복합적인 공연 예술이잖아요. 그러면 친구들이 했던 질문 중에 가장 많았던 질문은 노래에 관한 거였어요. 동윤쌤 노래 잘하세요?
<laughs> 이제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네, 있죠.
네.
뭐 이제 그렇게 막 잘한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네, 어느 정도는 하지 않을까.
음, 어, 어느 정도는? 그러면 언제부터 노래를 잘했어요?
<laughs> 굉장히 쑥스러운 질문이네요.
아, 네.
네. 아, 물론 저도 처음부터 막 그렇게 대단하게 했던 거는 아니고, 아, 남들보다는 조금의 약간 메리트가 있구나라고 생각한 게 이제 중학교 때부터 친구들과 노래방을 좀 다니기 시작하면서
음. 아,
나한테는 이게 좀 쉬운데 얘는 왜 안 되지?
음, 아, 음, 아, 그렇구나.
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그렇구나 라고 이제 네, 단지 그렇게만 생각했을 뿐 이런 하찮은 자식 그것도 못하고 막 이렇게까지 생각하진 않고 네.
네. 어, 아, 그러진 않았고. 그러면 뮤지컬 배우가 갖춰야 될 자질이나 능력이 있을까요?
너무 많다고 좀 할 수 있는데 한 가지만 잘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뮤지컬은 연기, 춤, 노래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다른 부수적인 뭐 것들도 되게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뭐 무술, 아크로바틱 엄청나게 다양한 걸 할 줄 알아야 하거든요.
오, 어.
그래서 한 가지만 잘해서 뮤지컬 배우가 되겠다고 하는 거는 조금 무리지 않을까.
그러면 뮤지컬에서 배우들은 이제 계속 노래를 하잖아요. 그러면 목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물을 되게 많이 마셔요. 네.
아, 저희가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뭐 2리터짜리 물을 막 하루에 3개씩 마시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까지 막 체계적으로 막 이건 내가 오늘 하루 이 세 병을 다 먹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그냥 소량이라도 항상 성대가 마르지 않게 촉촉하게 유지를 하기에 이제
아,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어, 화장실 자주 가시겠네요.
좀 본의 아니게 좀 아, 죄송합니다 하고 막 갔다 오고 한 경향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면 또 노래를 하려면 호흡이 좋아야 된다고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있죠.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한 시간 정도만 뭐 집에서 자전거를 탄다거나 뭐 동네를 뛴다거나 그렇게만 꾸준히만 해준다면은 네, 어느 정도 체력이.
네. 어, 지금도 꾸준히 그런 체력 관리를 하고 계세요?
그쵸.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제 몸에 변형이 많이 생기긴 했는데 <laughs> 네, 많이 쉬면서 네, 변형이 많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꾸준히 1시간 정도 뭐 안 되면 30분 정도라도 뭐 동네를 뛰던가 집에서 자전거를 타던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동윤쌤은 몇 살 때 뮤지컬 배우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개그맨이 되는 게 원래는 꿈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계속 좀 뭐가 막연하게 그런 꿈만 갖고 있다가 고등학교를 이제 진학을 해서 아, 내가 뭐 하지? 뭐 해먹고 살지? 이러다가 그래, 나는 공부 쪽은 아니니까 내가 좋아하는 무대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아, 네.
그래서 연기학원을 다니다가 이제 그때 이제 처음에 뮤지컬을 알게 됐어요.
네.
그때.
음.
그래서 그 매력에 빠지고 아예 뮤지컬로 전향을 했죠.
오, 그러면 그 시기가 고등학교 때쯤인 거예요?
네, 고등학교 때쯤.
오, 그렇구나. 그러면 친구들 질문 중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어리면 어릴수록 결정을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은 건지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직업이든 뭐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면은 더 큰 메리트가 있겠지만 시작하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지금 이제 현장에 나와 있는 배우들도 보면은 시작한 나이가 다 다양해요. 30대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같이 20대 중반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네, 그래서 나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러면 뮤지컬 배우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싶거든요.
일단 먼저 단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배고픈 직업이라고 하죠. 이런 배우, 연극 배우나 뭐 이런 배우 같은 직업이 배고픈 직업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맞긴 맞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벌이가 정기적이지 않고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어떤 땐 조금 벌기도 하고 어쩔 땐 길게 좀 못 벌기도 하니까 좀 돈적인 생각이 안 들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힘들지만
음. 네.
그래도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 이제 뭐 한 작품을 준비하면서도 거기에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뭐 어떤 분은 뮤지컬을 하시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 일을 뭐 너도 잠깐 해볼래?
아.
그래서 또 거기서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발을 넓혀갈 수 있다는 게 뭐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 좀 힘든 시기 좀 겪다가 좀 이제 어느 정도 유명해지고 그러면은 이게 또 페이가 확 올라가거든요.
음. 음. 네. 아.
네. 아주, 네.
우와, 동현쌤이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뮤지컬 배우로 성공하려면 뮤지컬이 음악, 그러니까 노래, 춤, 연기가 돼야 되잖아요. 그 삼박자 중에 어느 게 제일 중요할까요?
노래와 춤은 어떻게든 몸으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몸으로 하는 건 그냥 계속 부딪히고 연습을 하면 늘더라고요.
어,
저도 굉장히 춤을 못 추는데 춤도 늘고 노래도 늘고 하는데 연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연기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연기가 가장 중요하고 어렵지 않을까.
네. 어, 어, 오, 중요하고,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겠네요. 뮤지컬 배우가 되려면 음악이나 춤을 전공하는 게 도움이 되는지 청소년 친구들이 뮤지컬 배우가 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실래요?
뮤지컬 배우가 되기 위한 방법은 일단 먼저 오디션을 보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네.
그 다음에 뭐 학원에 들어가서 배운 다음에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도 있고 바로 오디션을 보셔도 되고요. 네.
오디션을 보는 건 나이 제한 같은 건 따로 없어요?
웬만하면 이제 현장에서는 그래도 한 20살 정도는 넘어야. 네.
그렇구나. 제일 먼저 두드릴 수 있는 문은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현장에 가서 직접 오디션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기는 하네요.
그쵸. 이제 현장감을 좀 느껴보고 그 현장에서는 뭐가 필요한지 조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 팁 같은 걸.
네, 그쵸.
저희가 아는 뮤지컬은 보통 다 라이브로 진행이 되잖아요.
네.
네, 라이브로 진행되는 동안 동윤 쌤이 무대에 서셨을 때 실수 같은 것도 아니면 동윤 쌤 실수가 아니라 라이브로 진행되는 동안에 있었던 실수 이야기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실수 정말 많이 했죠. 네.
<laughs>
<laughs> 일단 저도 처음에 이제 연극을 했을 때
네.
이제 긴 독백 대사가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그걸 다 까먹어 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딱 이제 제가 대사를 해야 되는데 어? 왜 갑자기 <laughs> 머리가 하얘지면서 대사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했던 <laughs> 네.
응. 네. 아무 말이나? 아,
일단 그 공연을 멈추고 다시 할 수가 없고 이제 계속 진행이 돼야 되니까 그냥 그 상황에 맞는 아무 말이나 막 했던 것 같아요.
잘 넘어갔어요?
일단 그때 그 상황은 이제 잘 넘어갔는데 이제 끝나고 나서 죽을 뻔했죠.
네.
네, 이제 혼나가지고 <laughs> 네.
혼나서요? <laughs>
이제 너무 많이
아, 그렇구나. 그 실수는 그럼 몇 살 때였어요?
그게 연극을 했을 때가 아마 19살 때쯤이었으니까 네.
아, 그렇구나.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이런 뮤지컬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데요. 뮤지컬은 만들어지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려요?
일단 애초에 그 극이 하나가 만들어지려면 일단 뭐 대본부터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연출은 누가 할 건지, 음악은 누가 할 건지, 안무는 누가 할 건지 다 정해지려면 뭐 짧게는 5년에서 뭐 길게는 10년까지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그런 스태프분들을 다 구해놓으면 이제 오디션을 열자.
네. 어,
그래서 오디션을 열면 한 6개월 전에 뭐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 전에 이제 오디션 공고가 올라와요.
네. 네.
이날 이날 오디션이 있는데 뭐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음, 어,
그럼 이제 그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해서 오디션이 합격이 되면 공연 연습 기간도 소극장 기준으로 뭐 짧게면 한 달, 뭐 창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중간에 계속 바뀌고 또 바뀌고 막 그러다 보니까 길게는 2달 정도, 네, 2달 정도 잡고 이제 공연을 올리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음. 아, 더 어렵구나. 그 청소년 친구가 보낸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이제 뮤지컬 동아리 활동에 참여해 본 적이 있는데 친구들이랑 대사도 하고 안무도 짜보고 근데 너무 쑥스러워서 자연스럽게 공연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대요. 무대 위에서 떨리지 않고 관중을 압도할 수 있는 이런 배짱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 생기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네, 저도 굉장히 공감이 가는 질문인데 저도 처음에 연기를 배울 때 이게 그냥 앞에서 무대 위에 올라와서 까불대는 거랑은 되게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 연기를 배울 때 저도 되게 떨리고 막 긴장돼서 아무것도 못했었는데 저를 연기를 알려주시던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음. 네.
너 그걸 네가 깨야 된다고. 네 앞에 있는 유리를 네가 깨야 된다고.
어.
그 유리를 깨고 앞으로 나가야 네가 원하는 뭐 재밌는 연기, 슬픈 연기, 뭐 화난 연기, 너가 그걸 할 수 있다고.
어.
그래서 그냥 이 악 물고 아이씨라고 한번 하고 그냥 하라고.
네.
3초 이상 머물지 말라고.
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구나. 아, 벽을 깨는 게 그 유리를 깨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얇은 유리 그냥 한 장인데 그냥 깨면 다칠까 봐 무서워서
네. 지금 그럼 동윤 쌤은 깨신 것 같으세요?
완벽하게 깨진 않았지만 <laughs> 네, 뭐 이렇게 좀 잔유리 남아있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깨지 않았나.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구나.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작품 같은 게 있으세요?
제가 어린이 뮤지컬도 하나를 했었는데 그때 가장 좀 좋은 기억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뭐 이제 예를 들면 어린이 뮤지컬이라고 해서 어린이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보호자분들, 부모님도 같이 오시거든요.
어. 아, 부모님이랑 같이.
근데 이제 대부분 어린이 뮤지컬은 이제 부모님이 따분해 하세요.
네.
막 조시고 막 그냥 핸드폰 하시고 막 그러시는데 어떤 부모님이 너무 막 진짜 와, 와, 와 이렇게 너무 호응을 잘해주시는 거예요.
어. <gasps> 진짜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 저분 되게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인스타 DM으로 너무 공연 잘 봤다고 진짜, 네, 저를 찾아서 아이도 너무 잘 봤고 저도 너무 감명 깊게 봤다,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을 저한테 해주셨는데 거기서 너무 이 뿌듯함이 너무 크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 찾아서? 우와. 오, 소름. 예. 아, 그럼 잊지 못할 순간일 것 같아요.
아, 절대.
그렇구나. 작품은요? 이번 작품이 그런 작품인 거예요? 기억에 남는?
네, 지금 어린이 뮤지컬 베이비버스라고 해가지고 네, 그런 어린이 뮤지컬이 기억이 가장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동윤쌤은 다음 작품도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네.
동윤쌤의 다음 행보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이제 내년 1, 2월에 이제 뮤지컬 명성황후가 이제 들어가게 돼서 한 10월부터 연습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와, 진짜 엄청 대작에 들어가시는 거네요.
무한한 영광이죠. <laughs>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배우들이 한 작품이 끝나고 나면 다음 작품까지 들어가는 기간은 보통 어느 정도 돼요? 그것도 뭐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겠죠?
그쵸. 이제 좀 배우의 역량 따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공연을 하면서 오디션 공고가 뜨면 그 오디션을 볼 수는 있어요.
네.
이제 다 거의 예, 어차피 공연이 다 저녁 공연이기 때문에 오디션은 뭐 이제 오전이나 점심 시간대 이렇게 진행을 해서, 근데 만약에 공연을 하다가 오디션이 또 되면은 바로 다음 작품에 들어가는데, 네, 이제 만약에 오디션이 좀 결과가 좋지 않으면은 좀 본의 아니게 계속 쉬게 되는 그런 게 있죠.
아, 지금 하고 있으면서? 음, 네. 네. 아, 음, 쉬어야 되는, 그렇구나. 동윤쌤은 그럼 오디션 몇 번 보셨어요?
이거를 네, 뭐 굳이 세지는 않았는데 엄청 많이 보고, 그쵸.
네. 100번 이상? 100번 이상?
지원한 거는 진짜 몇백 번은 된 것 같고, 뭐 1차 서류에서 떨어진 거는 말도 없이 많고, 뭐 이제
네. 우와, 뮤지컬 오디션도 서류를 봐요?
네. 이제 뮤지컬 오디션이라고 해서 지원을 해서 무조건 가서 보는 게 아니라 네, 1차 때 서류를 내요.
네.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네.
내 경력은 이렇고 나는 뭘 배웠고 이런 서류를 제출을 해서 1차 때 이제 서류를 보고 그 회사에서 걸러내는 거죠.
어, 음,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진짜 서류 면접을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2차로 현장에서 뭐 노래를 하거나 자기 연기를 보여주고, 그렇게 해서 오디션이 진행이 되는 거네요.
네.
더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쵸. 이제 그 연출님이랑 뭐 이제 인원을 뽑아주시는 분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하세요. 아, 얘도 괜찮은데 얘도 괜찮고.
음, 음.
그러면은 오디션이 더 열리는 거예요. 2차, 3차, 4차, 5차, 길게는 10차까지 해서 결국엔 뽑히는 건데, 네.
우와. 네. 한 배역을 위해서?
그쵸.
<gasps>
앙상블 하나를 뽑더라도 몇 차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더 복잡할 수 있는.
그렇구나. 저희가 생각했을 때 앙상블 선생님들은 막 어느 학원에서 다 같이 모여서 앙상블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앙상블 한 명을 위해서도 10차, 15차까지 가는 오디션이 진행이 되는군요.
음, 네.
동윤쌤이 그러면 참여해본 제일 길었던 오디션은 몇 차까지 가봤어요?
어, <laughs> 제가
<laughs> 어떻게 동유쌤이 능력이 좋아서 바로 선발.
아니요, 아니요. 그죠. 이제 명성황후 같은 경우는 이제 막 2차, 3차 그런 게 없었고요. 이제 바로 이제 그냥 바로 이제 좋게 돼서 그렇게 된 거고, 어, 뭐 물론 제가 2차, 3차 이렇게 가본 적은 없지만 뭐 많이 가봐야 2차?
<gasps> 진짜요? 네네.
좀 더 가면 3차까지밖에는 저도 가보지는 못했거든요.
아,
그래서
그랬는데 뽑힌 거예요?
아, 두 분이 좋게도 이제 네.
그러면 실력이 대단한 거네요.
<laughs>
몇 차까지 갈 필요 없이, 아, 이 자리는 동윤쌤이구나, 라는 게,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아, 좀 운도 조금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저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겠지만 4차 산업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이후에 뮤지컬 배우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뭐 4차 산업이라고 해가지고 뭐 기계나 뭐 의료, 보건 이런 것만 발전을 하는 게 아니라 문화예술도 같이 발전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 시대에 맞춰서 그냥 무대에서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객석에서도 뭔가 좀 더 장치들이 더 발생을 하고 배우가 객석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요즘엔 뭐 홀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그 뭐지?
네. 네네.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저는 혼자 있는데 갑자기 화면에서 옆에 이렇게 나오더니 진짜 같이 공연을 하는 듯한 그런 장치들도 많이 요즘 그 뮤지컬을 만드시는 분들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산업이 계속 발전한다고 해서 이런 뮤지컬 배우나 연극 배우 뭐 배우분들이 퇴보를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발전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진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이제 온라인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것처럼 배우들의, 아, 그러면 이것도 궁금했어요. 뮤지컬 배우는 공연하는 거 외에 다른 수입원이 있나요?
그쵸, 있죠. 뭐 뮤지컬 배우라고 해서 꼭 뮤지컬만 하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영화로도 갈 수 있고 드라마나 뭐 요즘같이 웹드라마 이런 거 행사 같은 걸로 아니면은 자기가 뭐 제자를 키운다 해서 교육 같은 걸로 이렇게 많은 방향으로
네. 나갈 수가 있군요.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 <laughs> 정말 정말 민감한 질문인데요. 뮤지컬 배우는 앙상블의 경우 한 작품에 참여하게 되면 받는 급여? 연봉?
음.
수익은 동윤쌤 기준 말고요. 평균 기준으로.
아, 네. 아, 너무 고민했어요.
<laughs> 네, 평균 기준으로 아, 한 작품에 들어갔을 때 앙상블 선생님들은 이 정도 받더라.
네.
가 얼마 정도 될까요?
음. 아, 이게 근데 진짜 말씀드리기가 너무 애매한 게 이게 처음에 급여 협상을 하러 회사에 갈 때,
네. 아, 급여 협상도 해요?
예, 이게 엄청 따지거든요.
오. 음.
나이, 경력, 뭐 우리 회사랑 같이 한 작품의 수, 뭐 여러 가지 다 따져서
네. 네. 네.
만약에 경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공연 한 번 회당 페이가 한 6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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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공연을 10번 서면 60만 원을 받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네.
뭐 이제 경력이 어느 정도 좀 쌓여 있다.
네.
그러면은 한 10만 원?
10만 원?
이분은 좀 경력도 많은데 유명한 작품을 많이 했다.
네. 응.
그럼 뭐 한 20만 원? 뭐 이렇게 협상을 해서 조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확한 급여나 연봉 그런 거를 따질 수가 없어요.
어. 네. 아, 아, 그렇구나. 저희가 생각했을 땐 그냥 단순하게, 아, 요번 작품의 동윤쌤은 200만 원이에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네요.
아, 예.
횟수도 계산해야 되는 거고, 아, 그리고 그 사람의 경력이나 나이도 중요하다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중요하죠.
어, 신기하네. 그러면, 동윤쌤이 생각하시는 진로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제가 생각하는 진로는 노래 하나가 생각이 나는데 그냥 이제 네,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숨을 다 가져가라.
노래? 응. 아, 음, 음,
그렇게 다 쏟아내야 내가 무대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이렇게 흔히 얘기하는 웃음 뒤에 되게 아픔, 힘듦 막 이런 것들이 지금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미래 뮤지컬 배우를 준비하고 그리고 꿈꾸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뮤지컬 배우가 정말 되고 싶고, 뮤지컬 배우가 아니어도 연극이나 배우가 되고 싶은 분들한테 지금 갖고 있는 그 간절함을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간절함 때문에 저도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간절함이 없으면은 그냥 알맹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간절함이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멋진 말이네요.
아, 부끄럽습니다.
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잡다한 진로나라 뮤지컬 배우 편을 진행해 봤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고, 혹시라도 작게 꿈만 꾸고 있던 친구들이 자신의 꿈을 좀 깨닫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종현쌤, 저희 그러면 같이 인사할까요? 화면 보시고 여러분 안녕!